준서 꿈에 나왔어. 뭐 하고 있었나요? 아, 저, <laughs> 아, 저 갑자기 생각난 거예요. 꿈 에피소드 갑자기 생각났는데, 제가 얼마 전에 진짜 피곤해가지고 잠을 한, 그때 한 세 시간 자고 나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힘들었어. 이게 뭐야, 힘든다기보다는 이제 잠에 들어가지고 꿈에서도 일을 한 거예요. 꿈에서도 그 이제 매니저 형이 단사 찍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누워, 여기 침대에 누워 있잖아요. 근데 무슨 단사를 찍어. 그래가지고 단사 찍는다고 일단 그래서 침대에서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는데 그게 꿈이었어요. 그래서 침대에서는 제가 이, 이러고 있고 <laughs> 꿈에서 깼어요. 그러니까 부끄러워가지고 동환이 형부터 봤는데 동환이 형 자고 있었어요. 다행히. 너무 <laughs> 부끄러워가지고 그냥 누워서 제가 침, 아 내가 무슨 침대에 누워있는데 무슨 단사를 찍어요 이러는데 일단 포즈를 했다요. 근데 깼어 그게. <laughs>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다 이런 말.